안녕하세요. 희리네 미용실의 희린입니다. 이렇게 땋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 가장 기본적인 땋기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비니를 쓸 거기 때문에 비니를 쓰기 위해서 귀를 좀 이렇게 보이는 식으로 머리를 딸 거예요. 옆에 딱 잡고요. 귀 뒤로 머리를 꽂아요. 손가락 두 개로 갈퀴처럼 이렇게 만든 다음에 두 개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이렇게. 조금 가까이 가겠습니다. 이 바깥에 있는 이 머리카락을 이 가운데 위쪽으로 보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씩. 자, 보세요. 여기 하나 바깥으로 왔죠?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밖에 있는 것도 위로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잡고 이 바깥에 있는 거를 또 안쪽으로 한번 보이시죠? 다시 또 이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다시 또 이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짠, 보이죠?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이렇게 잡고요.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잡고요. 이렇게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잡고요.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잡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줍니다. 짠! 자, 똑같이 이렇게 해서 머리를 잡고 갈퀴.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다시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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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땁니다. 뭐 다 땄어. 이렇게 해서 닦고 나면 진짜 옛날 옛날에 저희 엄마 시절에 여고 시절 머리가 완성이 되었죠. 이렇게 닦는 거예요. 제 유튜브에 가장 인기가 좋은 게 비니쓰기인데 여기다가 비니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제가 어떻게 쓰라고 했죠? 비니는 귀 위로 이렇게 쓰시고 비니에다가 실비니를 연결해줍니다. 짠! 머리를 실비니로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면 짠! 어때요? 나름 괜찮지 않나요? 저 약간 이렇게 박시한 옷에다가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오늘의 포인트는 세 가닥으로 갈퀴로 나눈 다음에 바깥에 있는 거를 안으로, 가운데로, 바깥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바깥에 있는 거 가운데로, 바깥에 있는 거 가운데로 이렇게 천천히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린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자애들 이렇게 따라주면 너무 인기가 많지 않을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희리네 미용실은 또 찾아올게요. 안녕.